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 복음 중심의 삶.
중심의 삶.
네. 이게 이제 다른 제목으로 제가 이야기하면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삶. 따라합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삶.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삶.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재합니다. 우리의 존재 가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우리의 존재 가치는 그렇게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말할 것 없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이게 뭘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건 굉장히 거룩한 단어로 그렇게 써있지만 조금 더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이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죠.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있는데 엄마 아빠의 마음을 좀 더 기쁘게 하고 싶으면, 죄송합니다. 엄마 아빠를 기쁘게 하고 싶으면 엄마 아빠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엄마 아빠 마음하고 달리 막 하면 참 기특하고 예쁘기도 한데 좀 더 엄마 아빠의 마음과 딱 들어맞게 하면 이왕 하는 것 더 좋잖아요. 하나님을 우리 기쁘시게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고 막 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특하고 참 이쁘게 보이긴 해도, 그죠? 이왕 우리 하나님을 그렇게 기쁘게 하는 그 노력에 하나님의 마음과 딱 들어맞으면은 그게 얼마나 좋아요. 그죠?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마음은 뭐냐? 뭐가 하나님의 마음일까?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 인간이 행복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셨는데 인간이 타락했잖아요. 그것 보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하나님의 마음이 안 됐잖아요. 그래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간이 우리가 행복해지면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좋아하셔요. 왜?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너무너무 하나님 좋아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웃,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이 행복하도록 우리가 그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 이웃들로 하여금 행복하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이 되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인간이 언제 행복하느냐? 언제 행복할까요? 다른 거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그가 구원받을 때에 그때 행복해지는 거예요. 우리 여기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우리 아이들로부터 어르신들이 이르기까지 다 행복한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그게 그렇게 행복해요. 우리 지난주 세례식 있잖아요. 우리 세례식 할 때 우리 세례받는 우리 자매, 그 옆에 있는 우리 신랑, 우리 정광수 형제, 아이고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려요. 나도 순간 당황했어요. 눈물을 <laughs> 많이 흘리니까 나도 순간 당황할 정도로 어떻게, 그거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 예수님을 모시고 보니 너무 좋거든요. 너무 행복하거든요. 여러분 우리 다 경험 있잖아요. 예수님 믿고 나면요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그걸 거듭났다, 새로 태어났다 이 말이에요. 정말 달리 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시고 나면 그렇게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 바로 복음 중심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영혼 구원하여서 제자를 만드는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니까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바울은요, 복음에 미친 사람이에요. 사실은 복음에 완전히 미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했어요. 뭐 복음을 위해서는 힘든 것도 어려운 것도 매를 맞는 것도 어떤 것도 바울은 감당을 했어요. 12절을 봅니다. 12절 같이 시작. 다른 이들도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자, 여러분 여기서 권리라는 말이 나오죠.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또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않 권리 하는데, 그럼 이 권리가 뭐냐? 바울은요, 복음 사역자죠. 예, 복음 전도자, 사역자, 고린도 교회로 치면 그 목회자고요. 그래서 교회로부터 그리고 성도들로부터 이렇게 자기의 기본 생활하는 의식주, 의식주는 인간의 가장 기본에 그 하는 거 아닙니까? 옷 입고 먹고 주거 활동하고 이런 거는 기본이거든요. 의식주가 해결이 안 되면 인간이 그 기본적으로 누릴 수 있는 걸 못 누리는, 그래서 불행해지죠. 그리고 이 의식주는 채워져야 돼요. 이 의식주의 필요를 바울도 사람이니까 의식주의 필요가 있거든요. 그걸 채워줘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교회로부터 또 성도들로부터 제공을 받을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공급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 그 권리를 뭐랬어요? 쓰지 아니하고 그걸 내가 사용하지 않겠다. 그 권리를 포기한다는 거예요. 요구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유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복음에 조금이라도 장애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바울은 자기의 그 권리를 내려놓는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이 사도들의 이 사역, 그들의 그 일을 방해하고 반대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바울 역시 이런 사람들의 모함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생각하기를, 야, 지금 이 분위기에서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조금이라도 혹시라도 그 사람들이 생각할 때 봐라, 바울 봐라, 바울 저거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니냐, 먹고 살려고 저렇게 지금 사도 노릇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할까봐, 하도 방해하고 모함을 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오해를 할까봐 바울이 딱 자기는 그걸 접어놓고 아예 자기 의식주 해결을 위한, 의식주를 포기한 건 아닙니다. 의식주는 기본, 인간의 기본이니까 해야 돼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바울이 다른 직업을 하나 선택하죠. 그게 바로 천막을 만드는 겁니다. 그 일을 해가면서 생활비를 벌어가면서 복음 사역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또 어떤 또 제법 좀 또리또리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봐라, 요즘 목회자들은 왜 이게 교회로부터 생활비를 받고 하느냐. 그 말은 뭐예요? 목회자들도 좀 일도 하고 그래 하지. 근데 여러분, 이걸 그렇게 무조건 대입을 시켜서 무조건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효과적인 사역입니다. 뭐가 효과적이냐는 거예요. 예, 지금도요, 일본 같은 나라는요, 기독교가 부흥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역자들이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여건이 교회로부터 안 돼요. 우리나라에서도 미자립 교회, 다는 아니지만 미자립 교회 중에서 어떤 목사님들은 사역을 하면서 이게 생활이 안 되니까 소위 말하는 알바를 해가면서 그러면서 또 사역을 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뭐가 효과적일까라는 거예요. 딱 굳이 다 그렇게 하는 게 효과적일까? 이건 잘 우리가 생각해야 되죠. 바울은 효과적인 면에서 지금 그 당시에 이렇게 막 모함을 받고 하는, 막 그냥 뭐 말 그대로 잡아먹으려고 막 딱 이러고 있는 그런 통에, 아, 이 사람들에게 내가 빌미를 주면 안 되겠다 판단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아예 그런 거 다 접어버리고 그냥 자기가 직업 활동하면서 목회 사역을 하는, 복음 사역을 하는 이제 이걸 선택을 했죠. 사실 힘들겠죠. 당연히 힘든 겁니다. 그냥 한 일만 집중을 하는 거하고 다르겠죠. 힘듭니다. 자, 그 다음 16절을 봅니다. 그리고 16절을 봅니다. 이제 또 조금 뛰어넘어서 16절입니다. 같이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자, 이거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우리가 자칫하면 오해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 전하는 일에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은 부득불할 일입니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면 어떻게 되니까 억지로 한다.
막 어쩔 수 없었어. 그냥 꾸역꾸역 이 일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요나는 그랬어요. 요나는 그죠. 니느웨성에서 이 성이 망하게 된다, 회개하라 이렇게 말을 할 때는 꾸역꾸역 했어요. 진짜 억지로 했어요. 그러나 바울이 내가 부득불한다 해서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뭐냐니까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다, 그 말입니다. 당연한 일을 내가 한다, 이거예요. 예. 내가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당연히 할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자랑할 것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다. 이것도요, 또 이것도 오해하면 안 돼요. 이것도 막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해서 벌을 내리고 막 저주를 쏟아붓고, 아 그러니까 그게 무서워서 복음을 전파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요거는요, 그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애간장을 끓는다는 거예요. 애가 탄다는 거예요. 애가 타가지고 견딜 수가 없다. 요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 자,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영혼 구원하는데 바울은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9절 넘어가서 또 18절. 자, 18절 같이 시작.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이건 아까 앞에서 이야기한 것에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무슨 일을 할 때 보통 보상을 원합니다. 또 보상을 해줘야 되고, 또 보상을 받아야 또 자기가 일을 한 또 어떤 보람을 또 느끼고, 그런 그 보상이라는 건 단순한 물질의 보상만은 아닙니다. 뭐 격려하고 칭찬하고 인정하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것도 보상이거든요. 그죠? 어쨌든 어떤 일의 보상을 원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도 어떤 보상도 원하지를 않습니다. 뭐라 했습니까? 내가 복음을 전할 때에, 그렇죠, 내 상이 뭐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이렇게 나오죠. 값없이 전했다는 거죠. 복음을 대가 없이 전하고, 그 다음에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다. 누릴 수 있는 권리를 하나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 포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넘어가서 23절입니다. 자, 23절 보면 같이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어떤 것을, 모든 것을 행하면 복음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한다 했잖아요. 그죠? 이건 뭐예요? 어떤 것도 감수하고 감당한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그것이 힘들고 어렵고 뭐 정말 뭐 때로는 화가 나고 막 두들겨 맞고 뭐 이런 것까지도 감수하고 감당한다. 복음을 위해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왜? 그 이유가 뭐라고요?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이게 뭐예요? 이 말은 복음의 영광이 있다는, 복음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이 주는 복된 삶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이 주는 영광의 삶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참여하고 싶다는 거죠. 예. 영혼 구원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스러운 삶이 있다는 거예요. 예. 거기에 참여하고 싶다는 것이요.
그런 마음의 소망을 가지고 바울은 지금 복음을 위해서 어떤 것도 감수하겠다. 힘들고 어렵고, 우리 목장의 목자 목녀님들, 또 우리 목원들 중에서도 어떤 것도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감수하겠다. 왜? 뭐 그거 한다고 교회에서 뭐 특별하게 뭘 주는 거 없거든요. 왜? 복음의 영광에 참여하고 싶다는 거예요. 예. 그 영광스러운 삶에 내가 참여하고 싶다. 바로 그 열정 때문에 그렇게 헌신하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복음 자체가 주는 복된 삶이 뭔지를 알았어요. 그래서 철저히 복음 중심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그 삶을 바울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복음 중심의 삶은 실제적으로 어떤 것일까? 오늘 우리의 말씀 속에서 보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어떤 것을 두고 말할까? 복음 중심의 삶은 바로 헌신의 삶입니다. 따라합니다. 헌신의 삶.
헌신의 삶.
바울은 누구보다도 특별히 복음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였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복음과 교회를 위한 헌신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주장할 권리가 있었죠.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니까 누구보다도 주장할 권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13절 14절입니다. 자, 13절 14절 또 한 번 더 봅시다. 시작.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자, 보세요. 구약 시대에는, 구약 시대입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 레위인들이죠. 자, 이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성전에서 공급되는 것을 가지고 그들은 생활했어요. 먹을 수 있고, 그죠? 그들은 그걸 가지고 생활을 했어요. 자, 이것을 잘 생각하면 신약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약 시대에도 복음 전하는 사역자들, 예, 또 복음 사역자들, 이런 사역자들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교회로부터 공급을 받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런 이게 성경의 배경 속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바울은 바로 그것을 당당하게 요청하고 주장할 권리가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렇게 요청한다고 해서 그게 뭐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걸 당당하게 그렇게 요청하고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것을 하지 않는 거예요. 자, 15절. 자, 15절입니다. 자, 15절 같이 시작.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이것을 하나도 뭐야? 권리를, 바로 이 권리를 내가 안 쓴다. 하나도 안 쓴다. 그런 내가 권리가 있지만 안 쓴다는 거예요. 그걸 당당하게 요청하고 주장하는 권리가 있었지만 복음을 위해서 대가로 바라지 않고 그냥 이게 뭐예요? 헌신하는 거예요. 바울은 바로 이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서 헌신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헌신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어떤 헌신이 있느냐? 바로 아까도 말씀 처음 이야기한 것처럼 사람을 위한 헌신입니다. 이웃을 위한 헌신입니다. 바울은 이웃 사람들을 위한 헌신을 하였습니다. 자신을 들여서 하나님께 헌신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웃 사람들에게도 헌신하여서 나누어 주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19절 보세요. 자, 19절 또 같이 시작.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바울은 자기는 자유롭다는 거예요. 자유롭지만 스스로, 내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되었다. 여러분, 종이 되었다는 게 뭐예요? 종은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죠? 무조건 섬기는 사람이 종이잖아요. 주인을 섬기는 거죠. 그러니까 종처럼 자신을 주면서, 자신을 내어주면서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이게 헌신이잖아요. 헌신. 뭘 위해서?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그죠? 더 많은 영혼 구원을 위하여서. 그것을 위하여서 바울은 헌신하며 살았다. 섬기면서 헌신하면서 나누어 주면서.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헌신할 수 있었느냐? 그건 바울 자신이 진정한 축복과 은혜는 헌신하는 곳에, 헌신하는 삶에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진정한 축복이 있구나. 여기에 진정한 은혜가 있구나. 여러분, 사실 실제로 헌신을 모르는 사람요, 헌신을 모르고 헌신을 할 줄 모르고 이런 사람은요, 어떤 사람과 같느냐면, 여러분, 봄 되면 종자를 막, 씨 종자를 뿌리잖아요. 그죠? 종자씨를 막 뿌립니다. 그 종자씨를 뿌리는 건 뭐예요? 나중에 여름이 지나고 가을 겨울 되고 하면 때가 되고 이게 거둘 때가 되면 거기에서 많은 열매들을 거둡니다. 그죠? 바로 그겁니다. 그런데 봄에 뿌릴 그 종자마저도 먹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먹을 때는 좋아요. 더 먹고 더 먹으니까. 그러나 나중에 거둘 게 없는 거죠.
이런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헌신을 모르는 사람은 바로 이와 같아. 또 여러분, 우리 옛날에 그 펌프 있잖아요. 예, 펌프질에 가서 물 확확 나오게 하는 그런 펌프가 있는데, 여러 펌프질을 해서 펌프에서 물이 나오게 하려면 꼭 보면은 바가지에다가 물 한 바가지 해가지고 붓고 펌프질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아무리 해도 안 나와요. 그런데 헌신을 모르는 사람은 뭐냐니까 이 펌프에 넣으려고 딱 준비해 놓은 바가지 한 바가지 물 있는데 그거마저 다 마셔버리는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마실 때는 넉넉하게 마시죠. 조금 지나고 나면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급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그 바가지 물까지 마셔버리면 더 이상 펌프에서 물을 얻을 수 없게 되죠. 헌신을 모르는 사람은 이와 같다는 거죠. 여러분, 왜 우리의 인생의 펌프가 메말라서 축복과 은혜의 생수와 솟지 아니하느냐? 왜 자꾸 내 안에 이런 피폐된 모습으로, 자꾸 메마른 모습으로 그렇게 영적으로나 내 정서적으로, 감정적으로, 뭐 물질적으로 내 삶에서 이렇게 부요함이 없느냐? 여러분, 잘 우리가 한번 판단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혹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헌신의 물까지 자기가 마시려고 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진정 여러분 축복을 원하면 헌신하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헌신하는 것을 마다하면 안 됩니다. 섬기고 헌신하고 나누고 베풀고 주고 하는 이런 헌신, 섬김, 이걸 기쁘게 감당을 할 수 있으면 진정한 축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자랑은요, 주는 사람에게 있지 받는 사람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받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까? 주는 사람이 큰 사람입니까? 제가 이번에 우리 아이들 상 많이 받죠. 상 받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상 받을 때 그 기쁨은요, 상을 받아본 사람은 알 겁니다. <laughs> 상을 받을 때 그 기쁨. 그런데 상을 주는 사람이 더 높은 사람인가, 상을 받는 사람이 더 높은 사람이에요? 적어도 그 상에 있어서는 주는 사람이 더 높은 사람 아닙니까? 여러분, 상을 주는 사람 되고 싶습니까? 받는 사람 되고 싶습니까? <laughs> 지금은 상 받고요. 지금은 막 상 많이 받고 나중에는 상을 주는 그런 큰 사람, 위대한 사람, 복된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보세요. 그러니까 주는 사람에게 진정한 자랑이 있단 말이에요. 받는 사람에게 진정한 자랑은 아닙니다. 또한 세상에 주는 기쁨만큼 더 좋은 것 없습니다. 여러분, 받는 기쁨도 있습니다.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는 기쁨에 비하면요, 또 표현을 하자면 새 발이 핍니다. <laughs> 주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여러분, 주고자 하면 감사는 가득합니다.
근데 여러분, 늘 받고자 하면 불평이 가득합니다. 받고 또 받고 또 받아야 되니까 또 받아야 되니까 불평이 가득합니다. 주는 사람은요, 불평이 없습니다. 주는 사람은 자꾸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거기에서 만족이 있고 가치가 있고 보람이 있고, 아, 여러분, 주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끔 보면 어떤 분들은 자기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힘써 다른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 목자 목녀님들요, 우리 목자 목녀 목장에 보면요, 사실 목자님들이요 여유가 있는 거 아닙니다. 목자님들이 목녀님들이 물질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로 환경적으로 여유가 있는 거 아닙니다. 여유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목자 목녀님이 섬기는 목원이 오히려 좀 더 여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주면서, 여러분, 얼마나 그게 감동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기도 어렵고 힘든데 힘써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베풀고 돕고 헌신하고, 거기에 생각만 해도 감동이, 생각만 해도. 제가 이게 지금 우리 이제 지금 목장들이 이제 한 목장씩 한 목장씩 저희 집 지금 이거 오지 않습니까? 지금 벌써 이제 두 목장이 이제 왔어요. 예, 두 목장이 왔어요. 예, 이번 주 또 이제 우리 라오스 이 목장이죠. 예, 라오스 이 목장이 이제 또 옵니다. 제가 이 목장이 오면서 느끼는 게, 와, 내가 감동을 받는 거야. 와, 이런 중에도 이런 중에도 이 목자 목녀님들이 이렇게 섬기고 있구나. 내 이야기 우리 집 저희 아내하고 하는 말이, 이전에 우리 튀니지 목장 할 때는 이건 누워서 떠먹기였다 <laughs> 하는 말이, 누워서 떡먹기였다. 아니 지금 이 목장 보니까 막 우리 아이들이 막 와, 우리 지난번 일본 목장 지난 아래 금요일인데, 와, 생각지 못한 복병을 만났는데 누구냐니까 하늘이었어요. 아, 어떻게 깨깨거리면 이제 막 와 하는데, 와, 내가 생각지도 못한 복병을 바로 여기 있었다. <laughs> 아, 여러분, 하는 말이 지가 먹는 거 안 주면 막 그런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목장을 한다는 게 이게 이런 뭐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그 힘든 가운데에서도 그렇게 섬기고 하면, 제가 생각만 해도 보기만 해도 내가 감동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도 감동인데 하나님 오죽 감동되겠어요? 하나님 오죽 감동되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나눈 그 사랑의 씨앗은요, 기억하십시오. 분명히 언젠가는 신비한 축복의 열매가 되어서 돌아옵니다. 예, 분명히 그렇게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 앞날 계획하고 생활의 대책을 강구하고 저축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대책 없이 살아서는 안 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니까 베풀며 사는 겁니다. 베풀며 사는 거예요.
아껴야 할 곳에는 최대한 아끼고, 그죠? 써야 할 곳에서는 최대한 써야 하는 거예요. 벌기는 내가 벌죠. 그러나 여러분 쓸 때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같이 쓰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버는 것도 내가 벌고 쓰는 것도 내가 쓰고 내 혼자 쓰고. <laughs> 그거는 여러분 너무 좀 단세포적인 그런 삶을 사는 거 아니겠어요? 예. 벌기는 내가 벌지만 이걸 쓸 때는 많은 사람들이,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리고 그것에 대해서 도움을 받고 같이 즐기고 같이 기쁨을 얻고 같이 행복해하고, 여러분 그것에 쓰여진다면 얼마나 그게 복된 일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물질 헌신에 있어서 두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두 가지 원리가 있는데 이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뭐냐니까 소득의 10분의 1, 11조죠. 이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여 드리는 겁니다. 10분의 1, 11조는 하나님을 위하여 헌신하여 드리는 것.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있는가? 한 달에 하루. 그 30분의 1입니다. 뭐 계산을 대충 하자면 30분의 1입니다. 30분의 1의 소득은 복음과 이웃을 위하여서 헌신하여 드리는 겁니다. 신명기 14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명기 14장 28절에 보면 매 3년 끝에 그 해 소산의 10분의 1, 이런 계산 대충 해보면 30분의 1이 되는 거예요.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그리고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뭐예요? 구제할 수 있도록 해라 이 말 아닙니까? 베풀라 이 말이 아닙니까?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정리하면 뭐요? 수입의 10분의 1은 하나님을 위해 11조로 헌신하고, 수입의 30분의 1은 복음사역과 구제를 위해서 또 필요한데 헌신하며 섬기면서 그렇게 헌신한, 사실은요 하다 보면 30분의 1 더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요 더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본 이제 개념으로 요 딱 잡고 여러분 헌금 생활할 때 요렇게 생각하고 헌금 생활하면 거의 뭐 그렇게 더 여러 맞습니다. 우리는 좋은 일을 위해서는 항상 앞에 나설 줄 알아야 돼요. 좋은 일이라면 항상 앞서서 나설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우리 선교사님들, 여러분 선교사님들 전방의 선교지에서 힘쓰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 후방에 있는 우리는 좋은 것이 있으면 선교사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선교 헌금 약정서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아 그래, 나도 힘듭니다. 진짜 여러분 요즘 경제 힘들어요. 더 힘든 우리 선교지를 생각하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조금씩이라도 함께 하면 그게 그분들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또 사역에 좋은 보탬이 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하여 제자 만드는 그 일을 위하여서 귀하게 쓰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습니까?
복음 중심의 삶을 살고 하나님과 이웃에게 헌신하여서 조금 더 나누는 삶을 살면, 그렇게 섬김의 삶을 살면 어느 누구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성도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그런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아까